제가 성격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좀 까칠하고 좀 많이 욕도 많이 하고 좀 저를 상대로 따라오긴 되게 힘들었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미안하게 많이 생각한다. 이거 한번 해줘야 되나? 그럼 니네 뭐 뒤에서 나하고 을용이랑 막 뭐라고 불렀을 거 아니야. 개새끼 말고.
안정환 감독님 어렸을 때부터 진짜 너무 팬이어서 청춘FC 하면서 눈 뜨면 안쌤 있고 운동할 때도 옆에 안쌤 계시고 이래서 저는 한마디 진짜 사소한 거라도 한번 해주실 때마다 네, 너무 좋았어요.
감독님이 청춘FC 촬영 당시에 카메라가 없는 데서도 웅재야 네가 프로를 갈 수 있다, 열심히 해라, 감독님이 도와줄게, 이렇게 힘을 많이 북돋아 주시고 자신감을 항상 많이 심어주셔서 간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
안정환 선생님은 정말 유쾌하신 분이에요. 정말 사람이 어, 남자다운 면도 있고 말씀도 되게 재밌게 하고 그리고 정도 많이 가는 스타일.
음.
네, 게다가 얼굴까지 잘생겼으니 네.
음.
더 말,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죠.
되게 앞에서 <clears throat> 앞에서는 막 되게 막 까탈스럽고 막 툭툭 막 내뱉고 그러는데 뒤에서는 진짜 잘 챙겨주는 분이 안정환 쌤.
예.
안정환 감독님이 좀 그런 스타일이야. 뭐랄까 츤데레.
음.
좀 까탈스럽고 하시지만 좀 다 잘 챙겨주시고 그런 게 좀 있으신 분 같아요.
음.
경험을 이제 한번 몇 개월 동안 하니까.
안정환 감독님의 출연료는
아, 근데 저도 정확히 얼마다 이거는 모르는데 그 안정환 감독님이 굉장히 몸값이 비싸시대요. 근데 청춘FC 나올 당시에는 뭐 우리가 프로 선수들도, 그러니까 프로 축구 선수들도 막 산체스 이런 선수들도 막 엄청난 주급을 받고 막 이렇게 사실 좋은 팀으로 그냥 갈 수 있는데 막 연봉이 조금 안 맞거나 이러면은 이게 협상 결렬된다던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막 어떤 선수들은 아, 나는 이 팀이 좋아서 이 팀에서 내가 하고 싶어서 이 팀에 헌신하기 위해서 돈을 조금 줘도 나는 그냥 이 팀에 있겠다, 약간 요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안정환 감독님이 청춘FC 찍으실 당시에 약간 출연을 하겠다, 내가 이 친구들을 도와주겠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그런 패기적인 면도 사실 생활을 사랑하는데 이제 약간 프로 선수 마인드에서도 그 굉장히 중요한 건데, 왜냐면 몸값이란 게. 근데 이렇게 해주신 건 되게 감사한 거죠. 어떻게 보면 안정환 감독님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되잖아.
육 대 육, 육 대 육.
일어나, 일어나.
내가 얘기하지 항상. 정상적으로 하면 안 다친다고. 야, 니네 승질대로 공차면 니네 뭐, 야, 나도 승질대로 해볼까? 어? 경남아. 나 사실 니네 둘 다 집에 보내려고 그랬어. 어? 난 이런 거 못 봐. 내가 만약에 개인 팀이었고 내가 이, 그 개인 팀의 감독이었으면 난 니네 잘랐어. 다. 우리가 하나로 도와도 될까 말까인데, 뭐 운동장에서 조금 까이면 아이씨, 아이 뭐 그게 어딨나 운동장에서. 없던 걸 할 테니까 너희도 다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좀 더 생각해. 어? 빨리 들어가, 밥 먹어.
화 많이 나신 것 같으세요, 오늘.
응? 뭐 화날 게 뭐 있어. 다 운동하다 그럴 수 있는 거지. 애들 이제 내가 볼 때는 그 급할 거야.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 얼마나 조급하겠어. 자기에 대한 미래가 불투명한데 이 감독이랑 나도 지금 되게 조바심 나는데 아마 저 친구들은 더 조바심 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 동료가 미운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더 계속 노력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성질을 표출하는데 저런 근성이 있어야 돼. 근성이 없으면 못 살아남아. 여기 운동장에서 이 사각 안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 나쁘지 않다. 이제 저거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저거를 이제 감정을 자기가 얼마큼 조절하고 컨트롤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제시를 해주고 가르쳐 줘야지. 더 강해질 거예요. 오늘은 화이팅 소리가 좀 작네. 별로 안 혼냈는데 오늘. 이거 크게 혼날 일인데.
그 재석이하고 병남이 형이 그 싸운 거 있잖아요. 싸운 거라 그 다쳤을 때 재석이가 재석이가 딱 맞자마자 아 씨발 막 이랬다니까. 진짜 선생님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나는 아씨 그것만 하지 말지 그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이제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예.
싸해지고 모였어요. 동그랗게 이제 모였는데 야 이 씨발놈들아 막 이러면서 욕을 막 하셨어요.
네.
진짜 그 방송에서는 내 얘기 안 나갔어 이거는.
아, 안정환 형님이, 예.
예. 막 욕을 하셨어.
와.
니네 다 집에 갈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고개 숙이고 있었, 다 고개 숙이고 있었지.
예.
옛날이었으면 나 진짜 마음 같았으면은 어, 다 접고 싶다고 그냥 진짜. 어.
아.
내가 만약에 안정환 감독님이었으면은 정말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맞잖아요. 아니 이것들이 니네가?
음.
뭐 그런 게 있죠. 어이가 없었겠죠. 진짜 그런 상황이 선생님 앞에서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 대선배님 앞에서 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예.
아, 나 치사 한번 줬어. 굉장히 걔네들이 거치게 나오고 굉장히 심한 발치했는데 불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화가 났고 우리 애들이 좀 불쌍해 보였어요. 뭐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참나, 쟤. 뭐야. 아, 나 진짜. 오케이. 일어나. 아, 씨, 열불나네, 이것도 진짜. 아, 파울이잖아, 이것도. 아, 나 진짜. 아, 저 레프리 진짜.
심판이 아주 그냥 짜증나게 해가지고
거기 저 어디야? 프랑스 낭트였나 뭐 아무튼 뭐 있어.
그 팀하고 경기할 때 아, 심판이 불 건 안 불고 완전 걔네 쪽으로 불어가지고 청춘에프씨가 약간 당했잖아.
어.
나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음.
이제 보는 입장에서 한마디로 아, 쟤 담궈버리지 저기서 왜 순진하게 공을 차나 그런 게 있었는데 어땠어 현장?
끝나고 나니까 딱 그러더라고. 이제 안정환 감독이 야, 씨, 뭐 열받지도 않냐? 어, 막 한번 까고 막.
방송에 그거 하지 않았어? 이을용 선생님인가 누가 우리 애들 너무 착하다? 이거 하지 않았나?
어, 어. 그리고 안정환 감독이 막 이러고 막 보잖아. 아, 씨, 내가 들어갈까? 그러면서 막 그런가 봐. 이거 경기 뭐하러 해? 이거, 이거 도움도 안 돼. 뭐 그만 끝낼까? 막 이러잖아.
응.
감독님들도 선수 그런 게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당한 것만 있으니까 내 새끼들이 다 열받은 거야.
근데 안정환 감독님 옆에서 뭐라고 했는데 괜찮아 그러고 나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걸 못 들었거든요.
예.
경기장 끝나고 나서 얘기하더라고요. 야, 너 퇴장 받아도 상관없으니까 한 명 담그고 나오랬잖아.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못 들었어? 그렇죠. 아, 못 들었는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안정환 감독님 이제 본인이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예, 저한테 시키는 거예요.
예. <laughs> 빡쳐가지고.
저한테 시켰던 건 이제 지시를 한 거죠. 야, 퇴장 받아 상관없으니까 너도 그냥 갖다 박으라고. 그래가지고 아, 저는 이제 그때 나중에 얘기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laughs> 못 들었었는데
근데 이제 딱 전반 끝나고 딱 일 대 영으로 제가 들어왔는데 안정환 감독님이나 이제 이을용 감독님이 열받은 거야.
할 걸 못하니까
어, 딱 하더라고. 야, 니네 감독 누구냐고. 이을용이랑 나야. 그러는 거야. 근데 그 말 딱 듣는데, 야, 생각해봐.
사기 같다.
안정환 감독님하고 이을용 감독님이 내 감독님이야.
어.
그러면서 우리한테 한 얘기가, 니네 감독이 나야. 나랑 을용이야.
내가 니네 감독이다.
뭘 쫄아. 나랑 둘이 보는 축구 눈은 일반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하고 더 확실하고, 그러니까 내가 시킨 대로 해.
응.
그러면 돼.
응.
그럼 어떡해.
해야지.
맹신하는 거지.
<laughs> 무조건이지.
어? 그럼 애들, 애들 여기서, 어? 그러네?
맞네.
우리가 그동안 맨날 붙어있으니까 몰랐는데 우리 감독님이 안정환이고 우리 감독님이 이을용이고 골키퍼 코치가 이운재 선생님이었고 저기 공격 코치 선생님은 김은중 선생님이었네?
어. 이윤재고 <laughs> 김은중 대한민국 최고 다 모아놨네.
다 모아놨네? 다시 또 이제 정신 차린 거지.
어.
띵 이러면서. 그럼 결국에 후반이 어떻게 됐어?
비기지 않았나? 용섭이 형이 골 넣어서?
용섭이가 골 넣었잖아.
어.
경기력 경기 잘해가지고.
어.
그때 저는 선발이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때는 진짜 예, 예, 복귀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래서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선발이 딱 된 거예요.
다리가 안 좋았으니까. 예.
근데 안정환 쌤이 방송 카메라 없을 때 따로 얘기를 하셨거든요.
오, 카메라 없을 때.
예, 야, 이번에 보여줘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아파? 안 아픈데요.
안 아프면은 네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주고 나와 그러더라고요.
와, 안정환 형님 기가 막힙니다.
네.
어땠어? 무슨 뭐 별 얘기가 있었어?
그러니까 뭐 잘 지내냐, 뭐 이제 너 센터 하는 거 알고 있는데 어, 센터는 잘 하고 있냐?
어.
어, 잘 하고 있다. 이제 올해부터 이제 선수반도 좀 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감독님이 그래 잘해라. 그래서 뭐 형제가 한다니까 그러면 뭐 잘 되지 않겠냐.
아, 형제가 하는 것도 아셔?
아시지.
음.
그래서 잘 될 거다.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뭐 도움을 주겠다.
음.
그렇게 그런 얘기.
그리고 나서 촬영을 할 때 내가 봤지, 형이 나오니까.
어.
슛돌이 형이 나온 걸 봤는데 그 안정환 감독님이 나오는데 메인인데 약간 내 느낌에는 이제 형이랑 동현이를 약간 챙겨주는?
메인, 어. 음.
그러니까는 내가 다 지도해가지고 화면에 다 나올 수 있는데 이거는 너네들이 해 해가지고 형한테 막 지도하게 하고 몸풀게 하고 해서 형이 막 좀 나왔잖아.
음. 음.
그런 게 있었어?
그러니까 안정환 선생님은 셋이 모여가지고 이제 거기 앞에 이제 막 훈련 얘기를 막 진지하게 하시는 거야. <laughs> 야, 패스 이렇게 이렇게 할 건데 아이들한테는 이거만 알려주면 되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니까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좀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아, 그렇게 하면 됩니다. 했더니 너도 뭐 준비한 거 있- 있잖아. 패스 알잖아. 훈련 시키는 거. 이거 네가 하고 동현이 너는 뭐 이거 네가 하면 되겠네. 별거 아니잖아. 맨날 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아, 그쵸. 뭐 맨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믿고 맡겨주신 거지.
밥을 먹었네.
먹었지.
끝나고.
그때 뭐 태백에서 제일 맛집이라는 뭐 소고기집에서 이제 고기 연탄에 뭐 구워 먹고 뭐 술 한 잔씩도 하고 하면서 뭐 그동안 얘기하고 뭐 여러 이야기하고 막 그랬지.
음. 음. 그건 누가 샀어? 그게 형이 그러지 않았어? 그걸 원래 방송국에서 피디님이 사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감독님이 어.
그치. 음. 아, 우리 제자들도 있고 오랜만에 보고 하니까는 내가 산다.
음.
안정환 감독님이 그냥 시원하게 내시지. 양껏 먹어라. 마음대로 먹어라. 그래서 막 엄청 먹었어. 고기 계속 시켜주고 싸가라고 하고 막 그랬는데 어, 가서 먹어라.
어. 형한테?
니네가 뭐 이런 거 언제 먹겠냐 해가지고.
어. 결국에는 감독님은 그냥 얻어 먹을 수 있는 건데 형이랑 동현이가 있어서 어.
있고 이제 피디님도 계시고 하니까 어, 그때 우리는 그때는 어떻게 보면은 같이 땀 흘리고 자고 했었으니까.
그냥 산 거네. 음. 멋있는 분이야.
그치?
음.
좋지.
시간이 없어서 어? 니네 이거 네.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고 밥 먹으라고. 이거는 내가 못 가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독님은 가십니다.
일 번. 해봐 해봐. 아, 이게 돼. 네가 논데, 네가 논데 네가 논데 낫다니까.
아니, 라인이 여기가 라인이, 라인이 조금
자, 아. 그만 쳐, 박수.
향숙이 너는 왜 안 들어가?
감독님 원래 베스트는 마지막, 주인공은 마지막에 들어가는 겁니다.
알겠어.
감독님, 감독님을 위한 세레머니 준비했습니다.
뭔데?
아, 지금 세레머니를 또 안정환 감독 앞에 가서. 네.
빨리 가. 야, 주워 먹어놓고서 이씨.
자주 연락드리고 소통도 많이 하는 사이니까요.
네. 어, <laughs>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소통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요.
카카오, 카카오 깨똑이요.
아, 깨
청춘에프씨를 하면서 어쨌든 간에 안정환 감독님하고 이렇게 지냈잖아. 그 뒤로도 형이 가끔씩 연락을 하고 지내나? 감독님하고?
연락하고 지내지.
형이 말했나 동현이가 말했나 그거 보고 감독님은 진짜 멋있는 사람이구나 했던 게, 연락을 뭐 스승의 날이라든지 이렇게 형이 하잖아. 그랬을 때 답장이 바빠서 만약에 없었다 그럼 그 다음 날이라도 답장은 꼭 준다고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답장은 주셔. 그럼 그런 거 보면 이제 아, 그래도 좀 정이 있으신다? 좋지. 연락하면.
청춘FC!
고생했다. 뛰어가자, 뛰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은퇴하니까 공 잘 찾았는데? 어, 은퇴하니까 잘 보이지? 고생됐다. 가자. 그래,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